2022년 4월 19일 6시 15분입니다. 어제 4월 18일 날 홍로에 1차 살포를 하였고 오늘 2차 살포를 할 예정입니다. 지금 아직 그 홍래기에 있는 이런 상태의 꽃들이 있습니다만은 이거는 보시는 것처럼 이미 우리가 원하는 꽃들은 피었기 때문에 다른 부분들은 의미가 없다 판단이 돼서 살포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6시 30분경부터 약제 살포를 할 예정인데요. 요 정도면은 우리 사진상에 3번 넘어서 4번까지 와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어떤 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흔들면은 꽃잎이 떨어지는 나무도 있습니다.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꽃잎이 떨어지는 나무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4번에서 5번까지 이미 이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판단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올해가 아니라 1년에 딱 한 번 볼 수 있는 홍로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항상 생각하는 거지만은 일반 과원에서는 우리가 이제 이게 실험포다 보니까 도장지라든지 이런 부분을 남겨놓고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만서도 여기에 애가도 많이 나오고 하는 상태고, 근데 일반 과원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잠시 뒤에 약재 살포를 하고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